안녕하세요. 건물주 프로젝트 <laughs> 진행하고 있습니다. 열심히 민락동 설계를 하고 있는데요. 부티크 호텔 생각보다 쉽진 않아요. 땅이 너무 좁다 보니까, 그리고 네모 반듯하지 않은 삼각형 땅이다 보니까 이게 너무 힘들어요. 이 작은 땅에 들어갈 설비들부터 시작해가지고 방 구조, 너무 고려할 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께 오늘 꿀팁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. 저희도 지금 내부 인테리어, 내부 설계 중인데요. 설계하실 때 연면적에 들어가는 그 내용들, 들어가지 않는 것들, 그런 것들 잘 체크하셔가지고 설계를 꼭 하셔야 돼요. 예를 들어서 이제 필로티, 주차장을 쓰는 필로티 같은 경우에는요, 이제 건축 면적에 산정되지 않습니다. 그런 것도 잘 이용하셔야 되고요. 또 엘리베이터, 장애인 겸용 하셨을 때는요, 이건 바닥 면적에 또 포함되지 않습니다. 그런 팁들 요번에 저희가 설계할 때 어떻게 이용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 현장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여기에 대한 디테일한 것들은요, 블로그 링크 남겨놨습니다. 정보에서요, 건축 시 면적에 포함되지 않는 부분들 해놨기 때문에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. 너무 힘들어요. 와, 나 신축하는 거 이렇게까지 힘든지 몰랐어요. 그냥 깡통 신축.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죠. 상가 신축은 너무 쉬워요. 하지만 자, 다시 얘기하거나 하는데 삼각형 땅에 객실수를 많이 뽑아야 되니까 이게 미치겠는 거예요. <laughs> 너무 땅이 좁습니다. 이 객실 하나가 벌어들여야 되는 수익이 있어요. 방 한 채가 벌어들여야 수익. 그게 객실이 많을수록 높겠죠? 어떻게 가성비 있는 운영을 할 것인지, 어떻게 수익을 뽑아야 될지 계속 이제 객실 단가부터 객실 구성을 생각하면서 머리를 맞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제가 그롤데이즈라는 호텔도 갔다 왔거든요. 그 외에 또 다른 호텔도 갔다 왔어요. 그래서 보면서 우리랑 비슷한 레벨의 호텔들이 어떤 식으로 이제 인테리어를 하고, 어떤 식으로 금액을 측정하고, 어떤 식으로 서비스하고 있는지 또 공부를 하고 왔습니다. 영상 함께 보시죠. 감사합니다.
필로티가 면적이 들어가요?
예. 안 들어가요.
연면적, 아, 건축 면적.
제로. 제로예요, 제로.
건축 면적도 안 들어가요?
예, 안 들어갑니다. 아무것도. 그러니까 이 공간, 요만큼, 요거, 현장에 요거는 이제 보면 요거 빠지고 요거만 면적이 있는 거지.
이것도 장애인 그거는 빠지죠. 건축 면적에도 빠지죠.
장애 빠지고, 다 빠져. 시트도 빠지고, 알람 배불 시트도 빠지고, 다 빠져요.
지하도 연면적, 지하 연면적에 빠지고.
그럼 1층 몇 평? 그럼 1층 몇 평 나온 거예요, 지금?
1층 몇 평 안 돼, 지금. 이거밖에 안 돼. 그래갖고 지금 주차 때문에 이랬는데, 뭐 여기다가 뭐 조그맣게 뭘 한다 그러면 조금 더 키울 수 있을 거고.
나중에 한번 증축을 해야 돼? 아니면 그냥 지금 키울 수 있어요?
지금 키울 수 있어요. 지금 7층이거든. 그 용적률이 지금 보면은 362%니까 거의 한 330% 남아있거든요. 30% 같으면은, 네, 400%니까,
400%예요?
준주거 400?
30, 한 90세대 정도 올라갈 수 있겠네.
30평.
예.
안 되고.
8대까지가 뭐냐면은 8대까지는 이런 앞에 차로 폭을 갖다가 같이 할 수가 있어.
아,
근데 8대가 넘어가면요, 여기 여기서 보면 앞에를 못 써요. 6m가 다 있어야 되는 거야. 나가는 데까지.
지금 딱 8대네?
그래서 안 되는 거야. 8대가 맞아요.
그럼 더 이상 못 늘리네, 면적을.
예, 안 돼요. 여기를 근린생활시설 잡아놨는데, 여기를 갖다가 문화교류실을 하고 일반 음식점을 같이 하면 좋겠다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, 얘를 갖다가 숙박시설 내갖고 하면은 30필이 넘으면은 또 장애자 이 완화를 받을 수가 있는데, 이걸 빼기 위해서 우리가 장애자만 설치한다 법을 완화를 못 받아요. 그러면은 얘가 근생 50회배가 넘어가주면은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, 이거를.
나 이하 2층은 근생 넣는 거나 조금 추천.
그러니까 넣어야 돼요. 그래서 안 넣고는 실을 30개를 만들려고 그러면 30개 한다 그러면은 한 실은 무조건 장애자 뭐 객실을 만들어줘야 되고 조건 다 맞춰서 힘들다.
우리가, 그럼 이쪽 적용이 안 되는 거예요. 주차가 나가야 되니까.
주차 때문에, 예, 맞습니다. 안 돼요.
바로 이리로 다이렉트 나가야 되니까.
예. 아니, 요래도 돼요. 요로 나가면 돼요, 대신에. 네 대는.
아, 가능해요?
아, 가능해요?
되겠네.
요로, 요 네 대를 내가 해놨는데, 요렇게 나가버리면 돼요. 요 앞에 하면 되는데, 요 앞에 적용하는 게 뭐 의미가 있을까요, 혹시?
근데 이제 차를 빼주고 빼줘야지.
뭐, 이왕 요래 들어가고, 예, 그래서,
네. 어,
근데 이렇게 나가도 상관없어요, 법적으로?
상관없습니다.
음.
요 도로에 5대까지를 갖다가 우리가 연접 주차를, 이 주차를 인정을 해주는데, 얘가 옆에 5대까지 이렇게 해주는데, 요건 4대가 이렇게 오래 나가고, 요또 2대 이렇게 나가기 때문에 문제가 없어요.
아, 여기도 입구니까, 여기도.
그럼 여기 적용해도 되고, 요거는 안 되잖아.
거기나 거기는 안 돼요.
요거는 당연히 요로 나와 있어요.
예, 그건 방법이 없어요.
막히니까.
예, 방법이 없어요.
그러면 요쪽 적용은 가능한 거네.
예.
건축사님 이게 풀어주는 거 편하다.
궁금한 게 장애인 엘리베이터가 바닥 면적에서 원래
예. 맞아요.
빠져, 무조건.
무조건 네네.
빠지는데 왜, 아까 그 차트 되겠잖아. 2층에 근린생활시설 음식점이란 면적이 50여 배 정도가 있어야지만이 빠질 수가 있다고.
네. 뭘 빠져요?
장애자가 엘리베이터하고 이런 게 다 빠져. 왜냐면은 얘가 그냥 숙박시설, 그냥 일반 숙박시설인데, 그래갖고 우리가 넣었다.
아, 아,
하면 장애자 엘리베이터 왜 쓸데없이 하냐 해가지고 안 빼줘요.
네네네네네네. 아, 그렇습니까?
예, 예.
근생이 있기 때문에
장애자 협의를 가는 조건을 만들어줘야지만이 빼준다고.
아,
그래서 근린생활 일부러 바꿀 만들어서.
일부러 넣는 거예요.
아. 일단 저희가 첫 번째 그때 말씀드렸듯이 인테리어는 안 했어요. 전체적인 이제 덩어리감을 보시라고 한 거고, 정원이 들어가면 이렇게 저희가 이제 주차를 대고 이런 식으로 되겠죠? 문이 이렇게 열리는. 그리고 여기서 테이크아웃 할 수도 있고, 사람이 이제 이렇게 지나가면서 저희 카페를 이용하겠죠? 그러니까 이게 되게 작지만 저희의 그 제일 중심적인 그런 공간이고요. 2층을 들어갔을 때 이제 올라왔을 때 1호, 2호, 3호인데 여기는 다 빠지겠죠? 근데 지금은 제가 덩어리감을 전부 다 solid 벽체로 올려서 뭔가 다 답답한 느낌이 있는데, 이게 나중에 이제 인테리어 어떤 마감재하고 높이를 어떻게 낮추고를 하면 이거보다 훨씬 더 개방감이 있어질 거예요. 근데 이걸 이해시키려고 이제 좀 보기 쉬우시라고 제가 이걸 올려왔고요.
그 다음에 보시면 그러면은 보면 1층, 그럼 이게 이제 2인 객실 3개 층이 노란색이거든요. 그 다음 이게 4인 객실 2개가 초록 색깔, 그 다음에 이게 펜트하우스 층. 그러면 지금 이렇게 건물이 세워지겠죠? 그렇게 됐을 때 이제 건물이 대략 이제 이런 느낌으로 나온단 말이에요. 일단 재질을 안 입혔어요. 근데 이제 이렇게 해서 좀 더 선 정리를 할 거고, 여기에 대한 매스 스터디를 저희는 내일 또 서울 올라가거든요. 서울 올라가면 저희가 이번에는 모형으로 직접 만들어 올 거예요.